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걸 제가 어, 지금 금방, 예, 지금 고물상에 갔다 왔거든요. 고물상에 갔다 왔는데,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알루미늄이지 않습니까? 알루미늄. 근데 이걸 이제 고철로, 고철 값밖에 안 준, 안 준다 하, 하거든요. 왜냐고 물었어요. 제가. 뭐냐고 물으니까, 이게 이제 나사 피스가 이렇게 고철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또 아홉 개, 저쪽에 아홉 개, 열 개, 스무 개 박혀 있다고. 예, 고철 캐봐야, 무게 캐봐야 뭐 이거 얼마 안 나가는데, 예? 그 고철 뭐 이백 원, 삼백 원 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가지고 가면. 그걸 황당해서 내가, 저는 이게, 이걸 못 봤거든요. 이걸. 이게 이제 이게 그냥 이, 이, 이래 가지고 이, 이 상태만 이래 보고 그냥, 예. 그냥 짐 실을 때 그냥 막 알루미늄이다 생각하고 그냥 가지고 갔거든요. 알루미늄 팔, 알루미늄 구분하는데 알루미늄으로 이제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가지고 갔는데 딱 고철로 분류해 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시 들고 왔습니다. 음, 이건 뭐 나사 풀만 되니까요. 그 여러분들도 뭐 제, 제가 잘못했죠. 일단, 예, 일단 뭐 저는 분류를 정확하게 하는 편인데 요 나사를 이거 못 봤습니다. 이게 아, 전체자가 알루미늄 생각하고 그냥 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고물상 가실 때, 예? 항상 이거 나사 하나 하나 이게 박혀 있는 이런 것도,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완벽하게 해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걸 그냥 고철로 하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전부 다 전체가 다 알루미늄인데, 나사용은 나사 피스, 사실 나사 피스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예? 이 푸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합니다만은, 음, 나사 피스 하나 때문에, 음, 제값을 못 받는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음, 이렇게 이런 나사 피스가 열 개 정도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이제 푸는 게 지금 삼각형, 어, 삼각형인데 거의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빠른 방법이 좀 찾아볼게요. 삼각형에 푸는 게 아마 있을 건데, 삼각형이 없나? 음, 삼각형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푸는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했을 때, 음, 좀 수고스럽더라도 집에서 이렇게 풀어가지고, 어, 하시면은 제값을, 고물 제값을 받을 수 있다. 예. 여러분들 알려드리기 위해서 괜히 헛수고 이제 가서 또 고물상 가서 허탕 치고 오지 마시고요. 음, 또 막 귀찮아서 그냥 고철로 이렇게 넘기면은 얼마나, 얼마나 아깝습니까, 이거. 아, 이거 삼각형 있으면 좀 작업이 빠르, 빠르겠는데. 그래, 뭐, 기분 나쁘다, 이런 거보다도 내가 잘못했으니까, 일단, 예, 뭐, 분류를 내가 안 해, 안 해갔는 내 책임이지요. 예, 그거 뭐, 고무상에 이야기할 건 못 되고요. 내가 이제 애초에 가져갈 때 내 실수죠, 이게. 내 실수인데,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게 있을 때 미리 가시기 전에 미리 철저하게 보시고요. 또 가가지고 또 귀찮다고 그냥 이게 작업을 못할 정도의 그 뭐 난이도 있는 작업인 것 같으면은 모르지만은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풀 수 있는 것이니까요. 이렇게 풀어서 갈 수 있으니까 집에 가져와서 이렇게 좀 힘들지만은 약간 수고하면은 또 수고한 만큼 또 대가가 나오니까 음, 혹시나 내 같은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이런 것도 콘텐츠 아닙니까, 그죠? 예, 정보를 교환하는 것도 콘텐츠고, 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요거 제가 다 풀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빨리 가니까요. 오 분 십칠 초 뭐 이야기하면 갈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유튜브 이제 영상이 유튜브 지금 정책이 상당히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그 정보를 좀 알려드릴게요. 음, 기존에는 이제 이렇게 유튜브는 크리에이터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하나의, 이것도 하나의 직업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도 하나의 직업인데, 유튜브는 이제 하나의 수입을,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입니다. 예, 수익이 없으면은 이 수익을 최고의 목표로 삼지요. 기업이죠, 기업. 기업은 단기 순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단기 순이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 음, 거기에 이제 하나의 집중적으로 이제 하나의 투자를 하는 하나의 기업이죠. 주식회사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유튜브가 다른 경쟁업체에 이제 안 밀리기 위해서, 음, 이제 기존에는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조건이 뭐 보통 조건이 어떠, 제가 말씀드렸죠. 구독자 천 명과 <clears throat> 일 년 동안 사, 사천 시간을 채워야지만 이제 이게, 에, 수, 뭡니까? 수입을, 광고를 붙여가지고 수입을 창, 수익을 창출하는 이제, 어, 조건이 됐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바-, 좀 바뀌었습니다, 지금. 예. 뭐 기존에 있는 거는 그대로인데, 예. 창출 조건이 좀 완화됐다 할까? 그게 뭐냐면은 구독자 오백 명에 구-, 구독자 오백 명, 오백 명, 오백 명만 돼도 됩니다, 지금. 예. 그게 아마 구독자 오백 명에 삼천 시간인가 뭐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예. 그 왜 바뀌었느냐? 근데 그거는 이제 수입을 내는 조건이 조금 다릅니다. 예. 기존 거하고. 오백 명의 삼천 시간 같은 경우에는 광고 수익은 없고요. 광고 수익은 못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청자들이나 구독자가 후원하는 그 뭡니까? 그 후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음, 후원금, 후원금을 받는 거 있지 않습니까? 후, 후원해주는 후원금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뭐냐면 이제 쇼핑, 예. 그 물건을 팔 수 있는 쇼핑몰, 쇼핑 있지 않습니까? 쇼핑. 예? 그것을 개설해 가지고 거기서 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그 조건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가 정확한 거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왜냐하면 이게 자꾸 이제 유튜브도 다른, 다른 플랫폼하고 이제 이렇게 경쟁을 하기 위해서 아마 그런 이제 유튜브로 많이 이제 그걸 끌어들이기 위해서, 예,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끌어들이기 위해서 아마 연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음. 그리고 이제 유튜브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거는 반대를 안 하는데, 취미로 하실 분들은 이, 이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이게 예. 만만해 보시면 남이 뭐 어떤, 아, 조회수 뭐 백밖에 안 나오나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도 있을 건데, 그 백이라는 게 이게 보통 이게 유튜브가 그 장난이 아닙니다. 예. 조회수 천백 이게, 예? 간단한 게 아닙니다. 이게 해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아, 무턱대고 막 유튜브 알고리즘, 알고리즘 하는 게 이게 굉장히 무서운데, 이 사람보다 더 똑똑합니다. 이게 예를 들어가 내가 영상을 갖다가 있지 않습니까? 영상을 한 일, 한 지금 계속 뭐 그냥 거의 이 년 동안 하루에 하루도 안 빠지고 그냥 하루에 한 번씩 꼭꼭 올리려고 뭐 이제 비 오거나 눈 오거나 이런 뭐 이래서 바깥에 작업을 못 할 때는 실내에서 간단하게 작업하는 그런 것도 올리고 뭐 어쩔 수 없이 무조건 뭐 어떻게 끼워 맞춰서라도 한 편씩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유튜브가 만약에 제가 만일에 뭐 몸이 아프다든가 뭐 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영상을 안 올렸다고 가정해 봅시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그, 그, 그럴 수도 있겠죠. 사람이 아프다 보면은 뭐, 아? 그러면은 이 알고리즘이, 기계가 이 거대한 컴퓨터 아닙니까? 슈퍼컴퓨터 아닙니까? 이 알고리즘이, 아, 이 사람은, 음? 일주일 동안 휴가를 갔구나, 그렇게 생각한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이 유튜브를 그만뒀구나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일주일 정도는, 만약 일주일 정도 <clears throat> 일주일을 쉬다가 일주일 후에 영상 올리면은요, 아, 이 사람은 휴가를 갔다 왔구나, 이제 일주일 후에 휴가를 다녀와서 이제 영상을 올리는구나 하면서 <clears throat> 정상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예, 정상적으로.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일주일 아니고 막 한 달 이상 막 이렇게 장기간 뭐 육, 예를 들어 반년 이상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고 있으면은, 아, 이 사람은 유튜브를 떠났구나, 응? 유튜브에서 마음이 떠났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한 달 후에 영상을 올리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예?
한번 배신한 놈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유튜브에 한번 찍혀 가지고 있습니까? 정상적으로 안 받아들입니다. 그걸. 예. 예. 잘 안 밀어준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노출을 안 시켜줍니다. 예전, 예를 들어 예전에는 노출을 갖다가 노출을 갖다가 한 열 편 중에 한 편 정도는 시켜줬다면은 아예 처음에는 안 시켜주고, 그러면 이제 그것을 또 회복하려고 하면 부단히 노력해야 되겠죠. 처음부터 처음 하는 것처럼. 그렇게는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우습게 보면 안 되고요. 한번 찍히면은 음, 좀 회복하기가 힘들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만 똑똑, 똑똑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회수 뭐 백, 백, 이백, 이게 천, 이게, 응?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우습게 보면. 예. 그 구독자 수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조회수가 일단 나와야 됩니다. 조회수. 예, 조회수가 나와야 되는데 조회수가 이게 보통 노력이 되는 게 아니다. 아, 이게 상당히 힘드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봐주시는 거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어, 저는 뭐 이걸 하나의 뭐 그렇게 이걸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콘텐츠 자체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없는 비인기 콘텐츠이기 때문에 음, 조회수를 크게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여기서 그렇게 이게 절대로 돈벌이 되는 게 아니, 아니다 하는 거 일단. 예. 예. 물론 다른 콘텐츠도 뜨려면 상당히 힘듭니다. 막 해가지고 막 예를 들어 여행 유튜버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행 유튜버, 여행 유튜브 많이 뜨잖아요. 그죠? 그거 하시는 분들 보면은 막 여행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막 어, 조회수 한 번에 뭐 몇만 몇십만 막 하잖아요. 그죠? 떼돈 벌잖아요. 그죠? 떼돈 번다고 생각하지만 그분들이 다 노력한 대가입니다. 그게 처음에 다, 다 안 그랬습니다. 그럼 남이 잘 되니까 나도 막 비싼 장비 사가지고 막 비싼 카메라, 여행 유튜브 하려면 아무래도 장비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응? 투자를 많이 합니다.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그러고 또 여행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외국 여행을 간다든가 뭐 해야 되잖아요. 그럼 뭐 인도라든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동남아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가, 가게 되면은 그만치 돈이 되지 않습니까? 일단. 근데 하면은 처음에 하면은요, 그 비싼 장비, 그 참 또 그런 영상 퀄리티도 굉장히 높습니다. 영상 퀄리티 편집도 잘하고 했는데도 채 백이 노, 처음에 하면은 백도 안 나옵니다. 백도 영상이. 왜? 유튜브가 처음부터 안 밀어준다는 겁니다. 누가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아무나 누구, 누구든지 하는데 유튜브를 한, 그걸 하는데 영상이 아무리 퀄리티가 높고 막, 어, 인기 있는 뭐 여행이고 취미고 이런 영상이라 하더라도 일단 유튜브 알고리즘이 너는 초보니까 초보부터 단계로 밟아온나, 너는 절대로 처음부터 안 밀어준다. 그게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이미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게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처음에. 그래 편하게 노력해야지 그게 되는 거지. 아무리 뭐 영상이 퀄리티 높고 막 그 하더라도, 물론 잘하다가 이래 하다 보면은, 열심히 하다 보면은 운 좋게 처음부터 영상 몇 편 안 올리는데 처음부터 떡, 뭐 소위 말하는 떡상하는, 떡상이라 하죠. 떡상하는 그 뭐 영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 하면은 유튜브가 밀어주는 것도 있지만은, 예를 들어 가지고 처음부터 이제 이 올리는 사람이 인지도가 높아 가지고 보는 사람이 많다. 예를 들어 이 올리는 사람이 유명 연예인이라든가 이미 알려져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구독자가 팍팍 늘어나겠죠. 그럼 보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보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갑자기 많아지면은 어떻습니까? 예. 알고리즘 알아서 노출을 안 시켜줄 수밖에 없습니다. 시켜줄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그런 경우, 특별한 경우 외에는 거의 없다는 거. 요, 요행이라는 게 없다는 거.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저같이 이렇게 비인기, 비인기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다는 거. 예. 예. 돈벌이 수단으로 이걸 해가지고는 절대로 그런 마음을 갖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 <laughs> 그걸 아시고요. 음, 기본적으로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뭐 음, 열심히 한 만큼은 대가는 온다는 거, 그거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야기, 어, 이야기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나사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 가져가시면은, 예, 이제 이거는 완전히 이제 제값을 받을 수 있죠. 아까 같이 나사가 열 개, 스무 개 꽂혀 있다고 제가 왜 그걸 발견 못했지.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뭐 유튜브에서 이야기했는데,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고물 콘텐츠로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전자스크랩이라든가 도시광부라든가 도시광산이라든가 이런 저 테마로, 음, 예, 뭐 이렇게 자원을 추출하는 이런 또 분해하는 제가 분해한다든가 자원 추출한다든가 전자 스크랩한다든가 뭐 구리 추출한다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테마로 고물 뭐 이런 테마로 하시는 분들은 돈을 여기서 벌겠다는 생각은 아예 접으시는 게 바랍니다. 안 됩니다. 이건 돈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돈은 그냥 따라오는 거고, 그냥 이건 하나의 취미생활로, 그러고 어, 어떤 정보를 교, 교류, 뭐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이 자원의 어떤 소중함, 그 다음에 자원 재활용, 그 다음에 환경적인 측면에서 환경보호, 지구 환경을 보호한다는 그런 거시적인 좋은 어떤 목적으로, 어, 그런 생각으로 마인드를 가지고 하시면 돈은 저절로 이렇게 좀 따라온다는 거, 그런 마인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고물도 반드시 나사 하나까지, 피스 하나까지 뽑아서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실수하지 마시고요. 또 가서 고철로 이미 고물상 가서 알았더라면 고물상에 고철로 던지지 마시고 가져와서 피스를 이렇게 빼가지고 수고를 좀 하셔가지고 이렇게 음, 돈을 또 좀 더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물상 갔다가 이거 빠꾸 돼가지고 제가 고철로 던질라 하는 거, 예, 다시 가져왔습니다. 예, 뭐 제 실수니까 이거는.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끝까지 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